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윕과 로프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습 예제는요, 챕터 10번이에요. 제일 먼저 3-1 sweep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weep이란 건 뭐냐면요. 자, 여러분들 철길 보셨죠? 그죠? 철길이 어떤가요? 똑같은 단면으로 곡선을 따라갔잖아요. 그죠? 그런 형태를 만들 때 sweep을 만듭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왼쪽에 부품의 끝을 꾹 누르셔서요. 꾹 누르셔서 아래로 가져 내려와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철길 레일과 같은 I-beam이 나왔어요. 그죠? 자, 이건 어떤 형태인지 볼게요. Hbeam은, H스케치는요, H스케치와 그 다음에 레일이 되는 이 부분이 서로 다른 평면에 있어요. 그죠? 서로 수직한 평면에 있는 거예요. sweep을 하기 위해서는 이건 꼭 지켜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sweep 아이콘이 여기 있습니다. sweep을 누르시면요. 자, 어떻게 되냐면 프로파일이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경로가 있습니다. 경로를 찍어볼까요? 경로가 뭔가요? 이 H라는 단면이 따라갈 경로예요. 이 부분이겠죠. 그죠? 선택하시면 이런 형태의 피처가 나옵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어떤 형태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두 번째는 보면 똑같은 sweep을 시작해 볼게요. sweep을 해서 경로를 찍습니다. 프로파일은 자동으로 선택이 됐어요. 그죠? 경로를 찍습니다. 이 경로예요. 확인을 할게요. 원통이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러면 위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뭘까요? 방금 사용을 안 했죠. 그죠? 다시 sweep 들어가겠습니다. 경로를 찍겠습니다. 경로를 찍고 그 다음에 유형에 보시면 경로와 안내 레일이 있어요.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안내 레일을 이 부분을 찍을게요. 어떤 형태로 되는지 보세요. 자, 한번 보세요. 경로는 이 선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표면은 안내 레일을 따라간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죠? 자, 이해갑니다. 그죠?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두 번째 예제였고요. 자, 3-3 한번 볼게요. 그러면 경로에 보니까 여기 볼까요? 경로 및 안내 레일 볼게요. 여기에 보니까 경로를 찍고 그 다음에 안내 레일을 찍었어요.
찍었더니 이렇게 회전합니다. 그죠? 회전을 하는데 정면에서 볼게요. 이런 형태예요. 그러면 프로파일 축척이라는 게 뭐냐면요. XY가 모두 축척이 됐어요. X축, X방향, Y방향 모두 커졌어요. 하지만 X축만 축척하겠다. 그러면 X축만 축척되고 Y방향은 어떤가요? 원래 크기 그대로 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Y방향은 원래 크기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없음, 축척이 없음. XY 축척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크기 그대로 회전하는 거예요. 보이시죠? 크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회전만 하는 거예요. 어떤 형태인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실습 한번 해보시면은 어떤 형태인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4 스윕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검색기에요. 부품의 끝을 프로파일까지 내려보세요. 자, 이러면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스케치 3이라고 있죠, 그죠? 스케치 3을 오른쪽 누르셔서 가시성 없애주시고요. 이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이 형태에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또 스윕이 있어요, 그죠? 유형을 한번 볼까요? 경로 및 안내 곡면이 있어요. 자, 이걸 하지 않고 프로파일과 그냥 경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빼기 한번 해볼게요. 빼기 한번 해볼게요. 자, 어디를 보시냐면 이 안쪽 단면을 한번 보세요. 이 단면을 한번 보세요. 어떤가요? 사다리꼴 형태의 단면이죠. 이 말은 사각형이 스윕을 하면서 회전을 했다는 말이에요. 그죠? 만약에 기계 가공에서 이렇게 가공한다 그러면 이렇게 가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사각형 시작과 끝이 똑같은 형태로 가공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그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스윕을 누르시고요. 경로 및 안내 곡면을 하시고요. 자, 경로를 찍으세요. 그리고 안내 곡면을 이 원통면을 찍어주세요. 그리고 빼기 합니다. 확인할게요. 어떤지 한번 볼게요. 어떤가요? 가공면이 똑같죠? 그죠? 가공면이 똑같이 가공됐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때 사용하는 게 안내 곡면이에요. 자, 스윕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로프트 한번 보겠습니다. 4-1 로프트. 로프트는 단면과 단면을 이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단면이 서로 다른 모양이어도 됩니다. 자, 한번 보세요. 로프트는 여기 있어요.
로프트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단면을 하나씩 찍어주세요. 이 단면에서 사각형까지, 그 다음에 사각형에서 이 점까지. 자, 보이시죠? 확인하겠습니다. 됐죠? 이런 형태예요. 자, 그리고 취소하시고 부품 끝을 아래로 내려보세요. 자, 그러니까 뭐가 나왔나요? 뭔가 가이드, sweep에서 경로 같은 게 나왔죠. 그죠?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게요. 자, 로프트를 하시고요. 단면을 3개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레일을 추가 선택하셔서 이렇게 레일을 찍어주세요. 어떤가요? sweep과는 다르게 sweep은 경로를 따라서 양쪽이 똑같이 대칭적으로 경로를 따라갔는데 로프트는 어떤가요? 한쪽으로 모두 치우치죠. 그죠? 조금 다릅니다. sweep의 경로와 조금 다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4-2 로프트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경로가 어디 있나요? 중심을 따라갑니다. 그죠? 중심을 따라 움직여요. 자, sweep을 찍으시고요. 단면을 하나씩 찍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유형을 중심선으로 하시고요. 중심선을 찍어주세요. 자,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4-3 한번 볼게요. 4-3 보면 또 똑같은 로프트인데 뭔가가 핸들 형태예요. 그죠? 자, 로프트를 찍으시고요. 이 원과 이 원과 이 원을 찍어보세요. 정면에서 보면 곡면이 저희가 바라던 게 아니에요. 그죠? 이 경로를 따라가야 되는데 저희가 바라던 게 아니에요. 그래서 레일을 추가합니다. 이렇게. 자, 어떤가요? 핸들 모양의 로프트가 부품이 생성됐죠. 그죠? 자, 그 다음에 4-4가 없네요. 예, 4-5 한번 열어봐 주세요. 자, 이 같은 경우는 뭐냐면요. 로프트는 꼭 스케치만 로프트가 되는 건 아니에요. 피처의 단면도 로프트가 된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자, 로프트를 이용해서 이 면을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 이 사각형을 선택하세요. 자, 로프트 됐죠? 그죠? 이런 형태로 로프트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부분이, 자, 이 면에서 한번 볼까요? 원에서 완만하게 올라가지 않고 위에서 뭔가요? 꺾여서 내려왔죠. 그죠? 모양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만하게 내려오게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요? 로프트에서 피처 편집을 누르시고요. 여기 가시면 상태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들을 모두 접하는 상태로 바꿔주시면 돼요. 어떤가요? 접해서 예쁘게 내려온 게 보이시죠? 그죠? 자, 로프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